나도 오늘만큼은 열심히 일할 거라고.
승급 심사? 그게 무슨 소리지? 그런 이야기는 들은 적이 없는데.
혹시 유정 씨가 깜빡하신 건가?
그럼 유정 씨한테 한번 물어봐야겠군.
총 쓸 일 생기면 언제든 부르라고.
출동 준비는 완료됐나요? 어? 무슨 일이세요?
은희가 그러더군. 내가 승급 심사를 받게 될 거라고 말이야. 그게 사실이야, 유정 씨?
아, 그거 말씀이시군요. 은희 씨도 참 그걸 이야기해버리시다니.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제이 씨에게 승급 심사에 제안이 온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제가 그 이야기를 거절했어요.
역시 유니온이 뭔가를 꾸미고 있었던 모양이군. 그러지 않고서야 이런 퇴물한테 3차 승급 같은 이야기를 꺼낼 리 없으니 말이야.
퇴물이라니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어쨌든 본부가 제이 씨에게 승급 심사를 제안한 건 다른 꿍꿍이가 있어서인 것 같아요. 실은 본부가 이번에 새로운 승급 심사 프로그램을 도입했는데 클로저의 의식을 가상현실로 보낸 뒤 그곳에서 심사를 치르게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프로그램, 유니온의 관계자들 사이에서 안전성이 의심스럽다는 이야기가 파다하다는군요. 제작 기간에 맞추기 위해 제대로 테스트도 안 해보고 프로그램을 내놓았다는 거예요. 아마도 유니온 본부는 클로저들에게 승급 심사를 미끼로 안전성이 의심되는 프로그램에 참가시키려는 생각일 거예요. 일종의 테스트 요원으로 말이죠. 그런 위험한 프로그램에 제이 씨를 입장하게 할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임의로 승급 제안을 거절한 거고요. 미리 말씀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사과할 거 없어. 오히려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군. 날 생각해줘서 그렇게 해준 거지? 정말 고마워, 유정 씨.
별 말씀을요. 당연한 일을 한 것뿐이에요. 제이 씨는 소중한 검은 양팀의 멤버시니까요. 그나저나 걱정이에요. 사정을 모르는 다른 클로저들이 이 어이없는 심사 제안에 넘어가지는 않을지 말이에요. 어? 통신이 들어왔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김유정 부국장님, 오세린이에요.
아, 오세린 요원님? 무슨 일이시죠?
그게요. 이번에 새로 제작된 승급심사 프로그램 때문에 그러는데요. 제가 그 프로그램의 관리를 맡게 됐거든요. 근데 프로그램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심사에 참가하러 온 클로저들의 입장을 막았는데 그 클로저들 중 한 명이 제 통제를 무시하고 승급심사 프로그램에 입장해버렸어요. 이번 기회를 놓치면 언제 다시 심사 기회가 올지 모른다면서요.
결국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군요. 그래서 그 클로저는 어떻게 됐나요?
프로그램에 입장한 지 몇 시간이 지났는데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강제 셧다운 기능도 먹히지가 않아요. 이대로 가면 그 클로저의 의식이 영영 안 돌아올 가능성도 있어요. 방법은 하나뿐이에요. 다른 클로저가 들어가서 그 클로저의 의식을 구하는 것뿐이죠. 그러니까 제가 들어가는 걸 허락해주세요, 부국장님. 부탁드릴게요.
그런 건 허락해드릴 수 없어요. 애초에 오세린 요원님의 능력은 전투에 적합하지 않잖아요.
하지만 이대로 놔두면...
유정씨, 잠깐 다녀오겠어.
제이씨, 어딜 가시려는 거예요?
몰라서 묻는 건 아니겠지. 그야 물론 위기에 처한 클로저를 구하러 가는 거야.
안 돼요. 이것만은 허락해드릴 수 없어요, 제이씨. 이건 너무 위험한 임무예요. 이런 위험한 임무는 본부에 다른 요원들에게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보다 젊고 강한 요원들에게 말인가?
그런 뜻으로 드린 말씀이 아니었어요. 저는 결코...
걱정 마, 유정씨. 난 아직 싸울 수 있어. 그 사실을 이제부터 증명해 주지.
기다리세요, 제이씨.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우리를 기만한 자들을 용서하지 마세요.
또 만나네요. 오세린이에요. 선배님, 여기까지 무슨 일로 오신 거죠?
세린이, 승급 심사 프로그램에서 행방불명되었다는 클로저, 그 친구는 지금 어떻게 됐지?
그게 김유정 부국장님이 금지시키셔서 다른 클로저가 구조를 위해 직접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지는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연구진이 다른 구출 방법을 찾고 있는데 아직 이렇다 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렇다면 날 들여보내줘. 내가 가서 그 친구를 구해올 테니.
네? 아, 안 돼요. 너무 위험해요. 이런 일에 선배님이 나설 필요는 없어요. 선배님 말고 다른 요원님께 부탁을 하는 게...
나보다 젊고 덜 망가진 요원에게 부탁을 하겠다는 거지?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기분 상하게 해드렸다면 죄송해요.
아니, 나야말로 미안해. 조금 흥분한 것 같군. 어쨌든 날 믿어줘, 세린이. 난 할 수 있어. 아직은 말이야. 그러니까 들여보내줘. 부탁이야.
선배님께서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거절할 수가 없네요. 알겠어요. 함께 위기에 처한 클로저를 구해요.
당신이 와줘서 기뻐요. 일단은 본격적인 프로그램 입장에 앞서서 입장을 위한 재료를 모아주셔야 해요. 그 재료는 악몽세계 내부에서 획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재료의 수집이 승급심사 프로그램의 1차 과제인 셈이죠. 그럼 첫 번째 과제인 재료 수집에 임해주세요. 부디 조심해주세요, 선배님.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찾아와 주세요. 또 만나네요. 오세린이에요. 승급심사 프로그램에 들어가기 위한 재료를 가져오셨군요. 잘해주셨어요. 이걸로 기본적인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입장을 하는 일만 남았네요. 새로운 승급심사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잘 들어주세요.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그럼 새로 구축된 승급심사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승급심사 프로그램의 원리는 훈련 프로그램이나 악몽세계 입장기의 원리와 유사해요. 인간의 의식을 육체와 분리시킨 뒤 그걸 승급심사를 위해 만들어진 가상의 전투구역으로 이동시키는 거죠. 과거 승급심사에 사용됐던 큐브는 질량을 가진 입체형상 차원종과 교전을 벌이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거기 입장한 요원은 차원종의 공격에 육체적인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죠. 그 점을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진 게 이번 승급심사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프로그램 안에서 충격을 받아도 입장자의 육체가 피해를 입을 일은 없어요. 하지만 입장한 요원의 육체만 신경 쓰느라 정신이 받는 피해나 영향은 고려하지 않은 것 같아요. 결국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클로저 요원 한 명의 의식이 프로그램에 입장했다가 고립되는 문제가요. 승급심사 프로그램의 설명은 이 정도로 끝낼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에 입장해주세요. 첫 번째로 클리어해야 할 작전구역은 플레인게이트에 출연했던 바이테스 타입을 상대하는 가상작전구역이에요. 제가 악몽세계 입장기를 조정해서 프로그램에 접속이 가능하게 해뒀어요. 그러니 악몽세계 입장기를 통해 입장을 하세요. 제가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을 거예요. 테스트 중에 문제가 생기면 즉시 퇴각해주세요. 자, 그럼 출동해주세요, 선배님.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찾아와 주세요. 또 만나네요. 오세린이에요. 무사히 과제를 클리어하셨군요. 이번에 들어가신 가상작전구역에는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실종된 클로저의 의식도 그곳에 없었고 말이죠. 그렇다면 그 클로저의 의식은 다음 가상작전구역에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럼 다음 가상작전구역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릴게요.
당신이 와줘서 기뻐요. 다음 과제도 프로그램의 입장에서 플레인 게이트에 출현했던 강적을 상대하는 내용이에요. 메피스토 타입. 인간의 정신을 장악하는 능력을 가진 무서운 차원종이죠. 물론 가상현실상에서 재구성된 차원종이니까 정신을 장악하는 능력은 가지고 있지 않겠지만 그래도 그 강함은 진짜에 필적할 거예요. 부디 조심하세요.
걱정 말라고. 이 정도로 뻗지는 않을 테니까. 그래. 아직은 말이지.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찾아와 주세요.
어허, 강인한 영혼의 소유자가 나타났구나. 이리 가까이 와라. 심연의 지배자가 네 영혼을 들여다보겠다.
너 단순한 입체 영상이 아니군. 넌 대체 뭐지? 정체를 밝히시지.
몽매한 인간들이 감히 나의 허상을 만들어 장난질을 치려 했다. 하지만 나는 내 형상을 모방한 모든 존재에 깃들 수 있지. 나의 우상을 만든 자들이여, 이제 나를 섬겨라. 그러면 내가 너희의 영혼을 내 안에 거둬주겠다. 과거에 이곳에 들어왔던 나약한 영혼을 그리했던 것처럼.
그래. 네 녀석이 클로저의 의식을 빼앗아간 범인이었군. 좋은 말로 할 때 그 클로저의 의식을 돌려줘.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설마 그런 쇠약한 육신으로 나를 쓰러뜨리겠다는 건가?
나약한지 어떤지 직접 확인해봐라.
<laughs> 너무 화내지 마라. 너를 모욕할 생각은 아니었으니. 다만 나는 너무나 아까울 따름이야. 너는 내가 만난 인간들 중에서도 가장 정의롭고 강인한 영혼을 가지고 있어. 그러나 그 영혼을 감싸고 있는 육신은 쇠약해지고 병들어 있지. 그러니 어떤가? 나와 거래를 하지 않겠나? 내가 너의 정의롭고 강인한 영혼에 어울리는 젊고 신선한 육체를 주겠다. <laughs> 그래, 내가 얼마 전에 영혼을 빼앗은 바로 그 젊은 클로저의 육체를 말이지.
뭐?
지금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지?
너는 계속 정의를 위해 싸우고 싶을 거다. 하지만 네 몸은 네 의지를 따라가지 못해. 그러니 내가 네 영혼을 그 쇠약해진 육체로부터 분리시켜 젊고 신선한 육체로 옮겨주겠다. 그러면 너는 그 젊은 몸과 함께 새로운 삶을 얻게 되겠지. 그리하여 앞으로 더 오랜 시간 동안 네 의지를 관철시킬 수 있게 될 거다. 어떤가? 아주 근사한 제안이라고 생각하는데.
집어치워! 내가 그딴 말에 넘어갈 것 같아?
말은 그렇게 해도 목소리가 떨리고 있구나. 내 제안 매력이 없다고 말하지는 못하겠지.
정말 시끄러운 녀석이군. 어서 덤비기나 해! 제길 몸이...
몸이 쇠약해졌기 때문인가? 아니면 내 제안에 마음이 흔들려서인가? 어느 쪽이든 너도 이제 깨달았을 거다. 나를 쓰러뜨리고 정의를 관철시키고 싶다면 지금보다 더 나은 육체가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할 시간을 주지. 결정을 내리면 다시 찾아와라. 나는 시면에서 너를 네 영혼이 고뇌하는 걸 지켜보고 있으마.
또 만나네요. 오세린이에요. 돌아오셨군요, 선배님. 선배님, 괜찮으세요? 여기 누워 계세요. 지금 바로 의무요원을 불러올게요.
괜찮아. 잠깐 누워있으면 나을 거야. 그리고 아무리 뛰어난 의사가 와도 이 몸을 완전히 고치진 못해. 그건 이미 오래전에 깨달은 사실이지.
선배님.
선배라. 내가 정말 선배의 자격이 있는 걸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일이 있어도 선배님은 제 선배님이세요.
아니, 나한텐 누군가의 선배 행세를 할 자격이 없어. 프로그램 안에서 만난 차원종이 그러더군. 내게 지금 영혼을 빼앗긴 클로저의 육체를 주겠다고 말이야. 어서 이 낡은 몸뚱이를 버리고 새로운 몸뚱이를 받아서 내 의지를 관찰하라고 하더군.
그런 끔찍한 제안이라니.
그래, 정말 끔찍한 제안이었어. 그런데 더 끔찍한 게 뭔지 알아? 내가 그 제안에 흔들렸다는 거야. 그 제안에 마음이 흔들려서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후퇴했어. 난 무의식 중에 원했던 거야. 내 후배의 젊고 건강한 몸을. 이런 나한테 선배의 자격 따윈 없어.
선배님, 그렇지 않아요. 저도 선배님의 입장이었다면 그 제안에 마음이 흔들렸을 거예요. 누구라도 마찬가지였겠죠. 하지만 선배님은 결국 유혹을 뿌리치셨어요. 그리고 한순간이나마 마음이 흔들렸다는 사실에 자학까지 하고 계세요. 처음에 선배님을 알게 됐을 때는 막연하게 동경만을 했어요. 완전 무결한 초인이실 거라는 생각만 했죠. 하지만 실상은 아니었어요. 진짜 선배님은 이렇게 아파하고 갈등도 하시는 저와 같은 평범한 인간이셨어요.
환매라겠군.
아니요, 오히려 선배님을 더 존경하게 됐어요. 평범한 인간이시면서도 아파하고 갈등하시면서도 계속 우리를 위해 싸워주셨으니까요. 선배님은 저의, 우리 모두의 영웅이세요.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영원히요. 당신이 와줘서 기뻐요. 자부심을 가지세요, 선배님. 선배님은 여전히 제 선배님이시고 제 영웅이세요.
영웅은 갈등 같은 건 하지 않아. 유혹에 흔들리지도 않고.
아니요. 저는 그런 초인이 영웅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처럼 아파하고 갈등하면서도 올바른 선택을 내기 위해 싸우는 게 진짜 영웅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선배님께 선배님의 자격이 없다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오래오래 제 선배님으로 계셔주세요. 저 아직도 선배님께 제가 존경하는 영웅한테서 배우고 싶은 게 많으니까요.
내가 생각하는 영웅상은 네가 생각하는 그것과는 좀 달라. 내가 생각하는 영웅은 옆에서 의지를 잃어버린 자를 일으켜 세워주는 존재야. 세린이, 진짜 영웅은 내가 아니라 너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 같은 게 어떻게 감히...
고마워. 넌 의지를 잃어버렸던 날 일으켜 세워줬어. 이 병든 몸으로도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말해줬어. 정말 고마워.
선배님.
세린이.
<coughs>
유정 씨?
김유정 부국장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명령을 어기고 출동한 제이 요원님이 걱정돼서 찾아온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걱정할 필요는 없었던 모양이네요.
그게 무슨 뜻이죠?
유정 씨, 이건 그게 아니라...
그 이야기는 나중에 천천히 해요, 제이 씨. 그보다도 이야기는 듣고 있었어요. 프로그램 안에 메피스토를 서둘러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겠군요.
유정 씨, 분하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겠어. 나 혼자 힘으론 녀석을 쓰러뜨리지 못할 것 같아.
제이 씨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어떤 클로저라도 단독으로 그 차원종을 상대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 다수의 클로저들이 가진 위상력을 한 명의 클로저에게 집중시켜서 그 클로저로 하여금 메피스토를 쓰러뜨리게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다른 클로저들의 힘을 받아들일 자격이 있는 클로저는 많은 전투 경험이 있는 노련한 클로저뿐이에요. 제이 요원님, 요원님께 이 일을 부탁드리고 싶어요. 오직 요원님만이 해줄 수 있을 일이에요.
유정 씨, 고마워. 내게 기회를 줘서.
고맙다는 말은 제가 드리고 싶어요. 늘 저희를 위해 싸워주셔서 고마워요. 자, 그럼 작전을 시작해보죠. 제가 기술진에게 이야기해서 심사 프로그램에 특수한 적을 출현시켰어요. 그 특수한 적인 티어매트를 쓰러뜨리면 위상력 총량을 증가시킬 수 있는 약을 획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은 그걸 획득해주세요.
같이 못 싸워드려서 미안해요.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약물의 재료를 모두 획득하셨군요. 곧바로 이걸 기술 지원팀에 전달할게요. 그리고 김유정 부국장님의 소집으로 대책실 인근에 클로저들 수십 명이 모였어요. 이제 그들의 힘을 선배님한테 주입시킬 거예요. 마음의 준비가 되면 말씀해주세요, 선배님. 또 만나네요. 오세린이에요. 자, 여기 막 제조된 약물이 있어요. 이걸 마시도록 하세요. 선배님이 그걸 드시는 대로 선배님께 클로저들의 위상력을 집중시킬 거예요. 다 드셨나요?
그래, 다 마셨어. 이거 내가 만든 녹즙보다 훨씬 쓴데.
네. 그럼 위상력을 집중시키기 위한 장치를 작동시킬게요.
이건...
괜찮으세요, 선배님?
그래, 괜찮아. 그저 좀 놀랐을 뿐이야. 내 뒤에 수많은 전우들이 있는 느낌이 들어. 이런 느낌을 받은 건 전쟁 때 이후로 처음이야. 수많은 영웅들이 나와 함께 있어. 이거 질 것 같지가 않은데?
네. 저도 조금이나마 선배님께 힘을 보탰어요. 이걸로 선배님의 위상력은 평소에 수십 배나 증가했을 거예요. 하지만 적도 필사적인 것 같아요. 지금 프로그램의 상태를 점검해봤는데 더미 데이터에 있던 티어매트까지 불러내서 자신의 수하로 삼은 모양이에요. 힘든 싸움이 될 거예요. 하지만 기억해주세요. 선배님의 뒤에 우리 클로저들이 함께 있다는 걸요. 그럼 출동해주세요, 제이요원님. 저희 모두는 선배님을, 우리의 영웅을 따르겠어요. 전 여기서 당신을 응원할게요.
우리는 임무를 완수해야 해요. 제이씨, 무사히 돌아오셨군요. 승급 심사 프로그램에 갇혀 있었던 클로저도 무사히 의식을 회복했다고 해요. 이게 모두 제이씨의 활약 덕분이에요.
아니야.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무리였어. 이건 다른 많은 클로저들이 도와준 덕분이야.
그래도 노련한 제이씨가 아니었으면 그들 모두의 힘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지 못했을 거예요. 제이씨는 자신의 후배를 구하신 거예요.
그거 다행이군. 정말 다행이야. 그래서 명령을 위반하고 출동한 내게 어떤 징계가 내려오는 거지?
그래요. 징계를 내리지 않을 수가 없죠. 제이 요원님, 요원님께 특수요원 자격을 드리겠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른 클로저들과 검은양팀의 아이들을 위해 싸워주세요.
유정씨, 그건 징계가 아니잖아.
아니요, 징계가 맞아요. 지금까지도 열심히 싸워주신 제이씨한테 더 싸워달라고 요청을 드리는 거니까요. 제이씨, 그래도 이젠 앞에 나서서 무리하지 마세요. 뒤에서 보조를 해주신 것만으로도 저희에겐 큰 힘이 되니까.
걱정 마. 나도 이번 일로 깨달은 바가 있으니까. 이젠 목숨을 걸고 무리하진 않겠어. 그때 나와 함께 싸웠던 클로저들의 힘, 전쟁 때의 클로저들 못지않은 기백이었어. 그들의 성장을 좀 더 지켜보고 싶어. 물론 우리 애들의 성장도 포함해서 말이야. 그러니 이젠 무리하지 않겠어. 좀 더 오래 살고 싶으니까.
네, 저도 좀 더 오래 제이씨와 함께 있고 싶어요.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서 이상한 소리를 해버렸네요. 그건 그렇고 특수요원도 되셨으니 한턱 쏘세요. 그래 주실 거죠?
아, 그래. 오랜만에 같이 한잔하자고. 물론 난 술 대신 건강차를 마실 거지만. <laughs> 우와! 나도 아직 죽지 않았다고!